와, 엄청 세시네. 아까 십 호 구리다고 했잖아요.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그런 말 했죠? 제가 항변하느라 힘들었는데. 노목 구잖아요, 선생님. 구노목이면 일단 엔드급이고요. 몇 상에 몇 자급이죠, 이게? 무슨 호진공창급인데? 십 호 삼 작에 육십 호 이 작? 와. 오, 뭐야! 잠깐만요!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제발, 제발. 어, 이거 한번 껴보고 싶은데? 이거 맛있겠다. 이거는 드려야죠. <laughs> 당연, 당연히 드리죠. 잠깐만요. 그건 뭐, 뭘 올리신 거예요? 그런 거 올리시면 안 되고 선 교환해주세요. 좋은 구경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